몽병암 선생 광해록에 다음과 같은 기록이 있다. 하념수 시랑 공사자 봉희가 말하기를, 소주에 한 장어국수집이 있었는데 다른 가게보다 훨씬 돈을 많이 벌었다. 그 조리 방법이 특별했는데 찜통의 사방에 철선을 촘촘히 엮고 그 사이사이에 쇠못을 박아 놓았다. 그 안에 장어를 넣고 찌면 열기에 질식한 장어들이 몸부림치며 찜통 안을 돌다가 스스로 껍질을 벗기고 살점이 갈라지게 된다. 그것을 꺼내어 국수 반죽에 섞으니 맛이 매우 뛰어났다고 한다. 몇 해가 지난 뒤 어느 날 밤 그 주인이 갑자기 외출하더니 밤새 돌아오지 않았다. 다음 날 아들이 강가를 따라 찾다가 아버지가 강물에 빠져 죽은 것을 발견했다. 아들이 시신을 건져 올려 집으로 메고 가려 할 때 수만 마리의 장어가 그 허리와 배 주위에 빽빽하게 감겨 있는 것이 보였다. 이를 본 사람들은 모두 놀라고 두려워하며 말했다. 이것이 바로 흉포하게 장어를 죽인 자가 받은 가장 분명한 악보이다.